자, 이번에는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안에는 will을 쓰지 않는다. 자, 시간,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부사절이라는 건 부사 자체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야. 없어도 되는 거야. 없어도. 그 다음에 절이라는 건 주어 동사만 있으면 다 절이야. 절의 반대는 구. 구는 뭐냐? 단어만 있으면 돼. 단어. 단어만 있으면 이게 단어 플러스 단어만 있으면 구가 된다. 예를 들어서 in the morning 같은 거. In the morning. 이런 거. In the morning. 이렇게 단어만 합쳐졌잖아. 이게 구야. 이게 구. 알았지? 오케이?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으면 얘가 절이야. 자, 봐봐. 자, 이제 한번 해볼게. 시간을 나타내는 거지. When. 그치? After. 후에. 때. 후에. Before. 전에. 오케이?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거나 조건, if, 조건. 요렇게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뒤에 주어 동사가 오는 절, 부사절. 이걸 부사절이라 그래. 왜? 얘네들은 없어도 되거든. 진짜 문장은 얘네야. 얘네는 사실 없어도 된다고. 알았지? 자, 그래서 이걸 부사절이라고 하는데 이 부사절 안에는 will을 쓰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자, 보자. 때, 네가 올 것일 때, 내일. 언뜻 보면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 접속사, when이 있잖아. 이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라고. 왜냐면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여기 안에다 will을 쓰지 않는다고. 그래서 때 네가 내일 올 때 우리는 갈 것이다. 하나의 산책을 위해서 갈 것이다. 그래서 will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이 문장은 요렇게 앞에 봐봐. 자, 보자. 나 때 나의 엄마가 밖에 갈 때, 밖에 나가실 때, 이거 돼, 안 돼? 때잖아. 시간을 나타내잖아. 그러니까 will을 쓰면 안 된다고, 여기다가. 알았지? 그 다음에 여기 부사절이 앞에 있으면 여기 중간에 쉼표 찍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말고, 요렇게. 그러면 나는 hang out, 놀다야. 놀다, 그녀와 함께 놀 것이다. 요 진짜 문장에는 미래니까 will을 써줘야 되지만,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안에서는 will을 쓰지 않는다. 나는 가질 것이다. 먹을 것이다. 저녁 식사를 때 그가 집에 올 때. 때. 얘가 이 앞문장이 뒤로 갔을 뿐이야. 대신에 쉼표가 없어져. 부사절이 뒤로 갈 땐 쉼표를 쓰면 안 된다. 앞에 있으면 쉼표를 써주고. 약속이야. 그런데 때니까 뭐가 돼? will을 쓰면 안 되는데 선생님 그러면 이거 will만 주면 끝났네요. 그게 아니지. He가 3인칭 단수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s를 붙여줘야 돼. 현재처럼 쓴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he가 3인칭 단수니까 시제의 현재를 맞춰줘야 돼. 현재를 맞춰주고 이걸 현재로 맞춰주고 유식한 말로 뭐라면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미래를 대신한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를 썼지만 얘는 미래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지. 때 그가 집에 올 때. 그가 3인칭 단수니까 현재로 맞춰줘야 되니까 동사 s 붙여준다고. 그녀는 쇼핑을 갈 것이다. 때 그녀가 가질 때, 뭐를 가질 때. 아, money가 생략됐네. 여기 money money 좀 써놓게. 돈을 가질 때. 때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그녀가 3인칭 단수니까 이거 부사절이지. 그러니까 이거 지워주고 이거 have 어떻게 바꿔줘야 되겠어? has로 바꿔줘야 된단 말이야. 왜냐하면 부사절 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기 때문에 현재로 맞춰줘야 된다고. She가 3인칭 단수니까 have를 has로 바꿔줘야 된다고. 그녀가 돈을 가질 때 그녀는 쇼핑을 갈 것이다. 자, 이제 감 잡았지? 바로 갑니다. After he will come home. 돼, 안 돼? 시간을 나타내잖아. 후에. 그가 he comes. 이렇게 된 거지. He가 3인칭 단수니까 동사 s 붙여주고 현재로 맞춰주고 집에 올 때 그녀는 밖에 나갈 것이다. 그들은 점심을 먹을 것이다. 후에 그들이 한 후에 시간 접속사 뒤에는 will을 쓰지 않는다. 그들의 숙제를 한 후에. 전에 시간이지. 너는 간 뭐가 너가 침대에 가기 전에, 즉 자러 가기 전에 너는 뭐야? 그 접시들을 해야 된다. 즉 설거지를 해야 된다라는 뜻이야. 그는 있을지도 모른다. 집에, 이게 홈 자체가 집에야. 집에 있을지도 모른다. 전에 그녀가 집에 오기 전에잖아. 시간을 나타내지. 그러니까 현재로 맞춰, 이렇게 현재로 맞춰줘야 된다.
쉼표 확인해 주세요.
오케이. 그래서 앞에 부사절이 앞에 있으면 쉼표 때려주고 부사절이 뒤에 있으면 쉼표 쓰지 않는다. 요거까지. 자, 요거 조건. 만약이 조건이란 말이야. 이것도 부사란 말이야. 없어도 돼. 어? 원래 문장은 원래 문장은 이거야. 얘네는 그냥 조건이야. 없어도 되는 거라고. 그래서 부사절이야. 만약에 날씨지? 날씨는 주어 항상 뭐 써야 돼? 비인칭 주어 있어주고 이것이 내일 비가 내릴 것이라면 돼, 안 돼? 안 돼. 선생님 끝났네요. 아니라 그랬잖아. it이 3인칭 단수니까 현재로 맞춰줘야 되니까 이것이 s 붙여줘야지. 만약 이것이 내일 비가 온다면 우리는 하나의 소풍을 will을 가지 않을 것이다. 소풍을 가지 않을 것이다. 너는 허락해야 된다. 그녀를 가도록. 만약에 그녀가 원한다면, 만약에 그녀가 원한다면, 안 돼. 조건이잖아. 조건 자리에서는 will을 쓰지 않는다. She가 3인칭 단수니까 뭐 붙여줘야 돼? S 붙여줘야 돼. 거길 가기를 원한다면. 그런데 특이한 게 만약이라는 이 if가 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될 때, 인지 아닌지로 해석될 때는 이게 부사절이 아니야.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명사절이다. 이 말은 뭐 어려우니까 그렇다고 쳐. 그러면 그냥 어쨌든 인지 아닌지로 해석될 때는 will을 쓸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것만 알아도. 만약만 아니면 인지 아닌지로 해석될 때는 will을 쓸 수가 있다. 나는 모르겠어. 만약이야 아니면 인지 아닌지. 인지 아닌지. 그녀가 오는지 안 오는지 나의 집에. 여기 뭐야? 왔어 안 왔어? 아직 모르잖아. 그러니까 미래 상황이라고. 여기서 뭘 써줘야 되는 거야? 쓸 수 있다고. 어? Will 썼으니까 뭐야? S 빼줘야 된다고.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니까. 오케이? 나는 wonder가 궁금해하다야. 궁금해하는 중이야. 인지 아닌지 내일 비가 어? 뭐야? 인지 아닌지니까 내일이잖아. 그러니까 미래 상황이니까 어떻게 해줘야겠어? will 써줘야 된다고. 이것이 비가 올지 안 올지 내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if가 만약이라고 해석이 되면은 will을 쓸 수 없지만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될 때는 will을 쓸 수 있다. 그 차이점까지 알아두면 됩니다. 여기까지.